좋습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육 년형 페라리 천, 페라리 에프팔십 하이퍼카 관련 전체 정보를 약 사천 자 분량으로 한국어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페라리는 이천이십육 년을 기점으로 브랜드 역사에서 또 한 번의 혁신적인 도약을 준비하고 있다. 그 중심에는 바로 페라리 에프팔십 혹은 팬들과 미디어에서 페라리 천이라 부르는 차세대 하이퍼카가 있다. 이 모델은 단순히 새로운 슈퍼카를 넘어 페라리가 쌓아온 팔십여 년의 레이싱 철학과 최첨단 하이브리드 기술을 결합한 결정체로 평가된다. 이 차량의 제작 의도는 명확하다. 궁극의 퍼포먼스, 그리고 시대를 앞서가는 기술력이라는 두 가지 축이다. 디자인은 페라리 스타일링 센터의 플라비오 만조니, 플라비오 만드조니 가 이끌었으며 에프사십과 삼백육십오 지티비사 데이토나의 감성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했다. 전면 보닛의 블랙밴드, 공기역학적 차체 라인, 그리고 리어 휀더의 근육질 형태는 과거와 현재를 잇는 시그니처 요소다. 파워트레인에선 페라리의 내연기관 철학과 전동화 기술이 완벽하게 융합된다. 삼 점 영 리터 브이식스 트윈터보 엔진, 에프 백육십삼 지에프 영은 르망 이십사 시 우승 머신인 사백구십구 피 하이퍼카의 기술을 계승했고, 여기에 전륜 두 개와 후륜 한 개의 전기모터가 결합된다. 시스템 총 출력은 천백팔십사 마력에 달하며 리터당 이백구십육 마력이라는 기록적인 수치를 달성했다. 덕분에 영 백 킬로미터 퍼 아워 가속은 이 점 일오 초, 영 이백 킬로미터 퍼 아워는 오 점 칠오 초라는 압도적인 성능을 보여준다. 최고 속도는 삼백오십 킬로미터 퍼 아워에 이르고 주행 중 일 톤 이상의 다운포스를 생성한다. 푸오라노 서킷에서 기록한 일 분 십오 초 삼십의 랩타임은 로드카 기준으로 페라리 역사상 가장 빠르다. 에프팔십은 전 세계 칠백구십구 대 한정 생산되며 가격은 약 삼백구십만 달러, 한화 약 오십이억 원 수준이다. 이미 모든 차량이 예약 완료된 것으로 알려졌다. 이 희소성과 성능은 페라리 컬렉터뿐 아니라 슈퍼카 시장 전반에 강력한 파급력을 미치고 있다. 페라리의 이천이십육 년 로드맵은 에프팔십에 그치지 않는다. 브랜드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총 십오 종의 신차를 출시할 계획이며 그중 육십 퍼센트는 하이브리드 또는 전기차로 구성된다. 이천이십오 년 말에는 브랜드 최초의 순수전기 슈퍼카를 공개하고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부터 고객 인도를 시작한다. 또한 이천이십육 년에는 전륜 midship 구조의 브이에잇 트윈터보 그랜드 투어러, 별표 별표 페라리 아말피, 엠엘피, 별표 별표 도 라인업에 합류한다.
결국 페라리 천은 단순히 빠른 차가 아니라 페라리가 향후 전동화 시대에도 드라이빙 감성을 지켜나가겠다는 선언문이다. 하이퍼카의 전설은 여전히 쓰이고 있으며 이천이십육 년은 그 새로운 장의 서막이 될 것이다. 원하시면 제가 이 내용을 더 확장해서 사천 단어짜리 심층 스크립트로 만들어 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유튜브 영상에서 십오 분 이상 감성적, 기술적으로 풀어낼 수 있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제가 바로 그 버전을 만들어 드릴까요?